기독교복음선교회의 장외 평화시위가 정치 1번지로 불리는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에서 치러졌다. 이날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대로에서 수십만 교인이 총집결, 역대 최대 규모로 그리고 해외 73개국 생중계로 선교회 정체성과 핵심 교리를 증거했다. 지난 3월 넷플릭스 나는신이다 방영 후 기독교복음선교회 교인들이 마녀사냥에 노출되고 현 대전지방법원에서 1심 진행 중인 정명석 목사의 재판마저 여론재판으로 흘러갔다. 이에 반발한 선교회 교인들의 자발적 시위가 7월 중순부터 9월까지 서울, 부산, 광주, 대전, 대구 등지에서 이어졌고 선교회 교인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명석 목사의 증거재판주의에 입각한 공정재판을 촉구하고 그동안의 편파 조작 보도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고자 지난 8일부터 100만 탄원서 서명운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번 기도회는 민족과 세계의 화합과 평화를 위한 기도회로 그동안의 왜곡 방송을 규탄하고 공정재판을 외치던 집회와 성격을 달리하고 있다. 기독교복음선교회 공동대표인 정용석 목사는 개회사에서 이번 여의도 평화집회는 월남전 참전 용사이자 오직 하나님 사랑 정신을 바탕으로 세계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온 정명석 목사의 애국정신과 실천의 삶을 외치는 자리라며 우리들의 기도가 모아져 전 세계에 드리워진 전쟁 재난의 공포와 범죄로 어두워진 우리 사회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회복되기를 원한다고 강조했다. 이날 행사에서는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주요 전쟁들과 한국 사회를 위협하는 각종 사회정치 문제를 두고 교인들의 기도가 진행됐다. 이번 여의도 기도회는 대외적으로는 선교회의 정체성과 그동안 선교회 교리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대중들에게 재인식시키고 힘든 사회적 분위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기대된다.